네트워크마케팅 백문백답, 오늘의 질문은 창업이 나을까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나을까요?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트워크마케팅 백문백답, 왕초보를 위한 백문백답이죠. 오늘 강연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질문은 창업이 나을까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나을까요? 이건 답이 딱 있죠. 당연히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낫죠. 제가 그러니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겠죠. 자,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왜 낫냐? 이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요, 창업은 무조건 반대입니다. 창업은 무조건 반대다. 창업이라는 게 여러분들 지금 자영업 창업을 생각하시는 거라면 더더욱 반대입니다. 특히 여러분들께서 뭔가 스킬이 있어요. 내가 기가 막히게 김치찌개를 끓여. 이런 특별한 레시피가 있어요. 이런 거라면 좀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무슨 프랜차이즈 창업을 하시겠다, 저는 백 퍼센트 반대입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프랜차이즈들의 생존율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창업비용 보통 최소 몇 억이죠. 뭐 김밥집 요즘에 작은 것도 몇 억이에요. 그런데 이거 창업해서 살아남은 사람들 삼 년, 오 년 동안 살아남은 사람 몇 명이나 있을까요? 그 돈 다 날라갑니다. 자, 이게 왜 날라가냐면요. 저는 식당을 해봤어요. 식당을 해봤고 저희 어머니가 아직도 식당을 하고 계시고, 어, 저희 어머니도 한번 진짜 쫄딱 한번 망해보셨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본인의 레시피가 없이 식당을 하게 되는 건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프랜차이즈요. 내 레시피가 없이 사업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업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쪽 분야에서 전문가가 아닌 상황에서 창업을 하는 거는 결코 하면 안 되는 일이죠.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창업을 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내가 전문 분야에 있어. 내가 직장 생활을 십 년 동안 했어. 무역업에서 열심히 했는데 그 많은 뭐라고 그래, 클라이언트들이 있겠죠. 이걸 가지고 내가 한번 독자적으로 사업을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창업을 하셔도 돼요. 내가 페인트 사업, 페인트 회사에서 되게 오랫동안 있었는데 이 업계를 굉장히 잘 알죠. 그러면은 창업을 하셔도 돼요. 왜요? 리스크가 훨씬 덜하죠. 저 같은 경우는 교육업을 창업을 했어요. 그런데 그럴 수 있었던 거는 제가 교육업계에서만 십 년 이상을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업하고 나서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잘 됐었던 이유는 리스크가 덜했죠. 이 업을 아니까. 제가 했었던 업과 계속 유사하잖아요. 그 업을 갖다가 내가 알고 어떻게 사업을 해야 되는지 아니까, 누가 클라이언트고 누가 어떤 프로세스로 가야지 영업을 따올지 알, 알고 어떤 서비스를 해야지 돈을 벌지 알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런데 프랜차이즈 업을 한다? 여러분들 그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 프랜차이즈라는 건 다른 사람의 레시피를 빌려서 다른 사람의 서비스를 빌려서 하는 건데 여러분들 안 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망하는 겁니다. 프랜차이즈 회사들도 요즘 픽픽 나가 떨어집니다. 심지어 요즘에 백종원 씨의 프랜차이즈들도 그 뭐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사업 하실 건가요? 여러분들께서 평생 모으신 그 돈 한 방에 날리실 건가요? 저는 그러면 절대 안 합니다. 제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선택한 이유는 저는 이 업에 투자하는 게 시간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저희 회사의 제품 씁니다. 그리고 저는 투자하는 게 시간입니다. 시간을 투자했을 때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 됩니다. 시간을 투자하면은 저는 제 유통사 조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제품을 홍보하면 됩니다. 저희 회사의 제품을 쓰자고 얘기하면 됩니다. 저는 비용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제 시간 외에는요. 그런데 제가 누구한테 전달을 했는데 그분께서 우와, 이 제품 좋아. 어, 이 제품 정말 괜찮은데? 내가 암 환자인데 저희 회사에 암, 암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 있거든요. 아, 이걸 먹고서 이야, 이게 진짜, 아우, 진짜 암에 정말 좋은데요? 라고 했어요. 그분이 다른 암 환자한테 전달을 하셨습니다. 그분이 좋대요. 그러면 그분을 통해서 더, 더 많이 퍼져나가겠죠. 입소문을 통해서 제 유통망은 점점 더 많아집니다. 저는 뭐 했죠? 시간 투자만 했어요. 저 제품 가지고. 그런데 저는 다단계 소득이라는 걸 얻습니다. 그 사람이 만든 매출도 제, 제 매출이 되고요. 그 사람을 통해서 나온 매출도 제게 됩니다. 다단계 보상이라는 거 맞죠? 저는 이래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전문 분야가 아닌 걸 창업하면요, 너무 리스크가 커요. 여러분들 코인에 투자했다 요즘 망했다고 하죠. 코인 투자하지 마세요 라고 저는 얘기하지 않아요. 코인 투자, 만약 여러분들께서 코인을 어, 주식 투자도 꽤 오래 했었던 분이고 코인에 대해서 좀 잘 보실 수 아는 분이라면 정말 왕건이 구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누가 코인 해서 돈 벌었대 하면서 코인에 투자하는 분들, 그러면 무조건 망하는 거죠. 프랜차이즈 똑같은 거예요. 프랜차이즈가 똑같다고요. 그게 똑같은 거라고요. 눈에 보이니까 코인하고 다른가요? 아닙니다. 주식도 똑같죠. 여러분들이 권리, 저기, 그 뭐지? 어, 같이 분석하실 수 있고 이 회사의 장기적인 관점을 믿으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 주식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누가 카더라 통신 믿고 주식 왕창 사놓습니다. 무조건 망하죠. 프랜차이즈도 똑같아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눈앞에 보이는 진짜 좋은 제품, 얘를 가지고 전달만 하면 되는 사업입니다. 그러면 오십이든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억이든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할 수 있는 사업, 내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창업. 그래서 저는요, 부업부터 시작해서 전업까지 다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이제 거의 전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 되니까요.
여러분들 포커싱 해보세요. 내가 지금 가진 걸 잃을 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프랜차이즈 하면 대박 날 것 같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미 통계가 나와 있어요. 프랜차이즈 하면 망한다는 게 통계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거를 잃으면서 사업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가진 걸 지키면서 사업하셔야죠. 이게 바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입니다. 지금 당장 뛰어드시기 바랍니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무조건 답이에요. 이보다 좋은 사업은 없습니다. 저는 정말 그렇게 믿고 있고 오늘도 그 믿음을 실천하기 위해서 사업을 열심히 펼치고 있습니다. 오늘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질문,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창업이 좋아요? 네트워크마케팅 창업이 좋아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좋아요? 전 창업 안 된다. 전문 분야가 아니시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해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공지사항 유월 십구일 날 네트워크마케팅 성공대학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오 기죠, 오 기. 자, 이미 오 기 이백 명이 넘는 분들, 사십 개가 넘는 회사에서 많은 분들이 수강을 해주셨죠. 이번 오 기는 사 주 과정으로 진행되고 매주 일요일마다 줌 미팅으로 진행됩니다. 두 시간씩 진행되고요. 이번 사 기 동안, 어, 모두 다, 어, 개근 수강하신 분들이 이번 자료 좀 드리려고 여러분들 활동, 활용하실 수 있도록. 자, 파이팅 하시고요. 다음 백문백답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